타이어 생각보다 안 미끄러우니까는. 오! 미쳤다. 후회하고 후회하고 있어 지금.
오!
빨리 가, 싫어.
뭐 하는 거야?
아, 빨리 가. 아, 빨리 가. 안 가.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똥 싸 죽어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 이거 박준성 라인인데, 라인이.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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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쟁이 빨리 가, 똥쟁이 빨리 가,
우!
빨리 가, 가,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저 어디야?
빨리 가. 찍고 있어요?
예.
빨리 가, 똥쟁아. 똥쟁 빨리 가, 빨리 가. 똥쟁아.
저 왜? 어. <laughs>
야, 왜 자꾸 저거. 아, 뭔데 저거. 빨리 가, 똥쟁아, 빨리 가. 내가 여기서 skidding해서 내려가는 거랑 쟤 타는 거랑 비슷하니까 가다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나 앉아서 타잖아 지금. 빨리 가! 빨리 가! 가! 꺾어! Bring the bike to the maximum grip. 빨리 가! 빨리 가!
우! 우후후!
우와! 우와!
우!
야, 발을 발을 얹어. 거기다가 네가 한 발을 내리고 한 발을 쏘는 거 아니야?
<laughs>
갈게, 가, 빨리 가, 빨리 가.
갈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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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강자네. 근데 이렇게 한번 타고 나면 멘탈이 세져. 야, 문지 드롭 뛰어. 드롭 뛰어. 그게 뭐야?
오!
빨리 가, 똥쟁아. 빨리 안 가?
오!
왜 이래 이게?
야, 이 똥쟁아!
빨리 가, 똥쟁아.
오!
똥쟁이 왜 심한 그림?
오! 오, skidding! Oh yeah! <laughs>
야, 너 찍고 있냐, 니 거 지금?
아, 미치겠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너 길 아니잖아, 이거.
<laughs> 오오오오! 야! 아, 아, 웃겨. 아, 진짜. 아, 아, 지창이 씨. 아, 나, 아, 나 진짜 때문에 웃겨가지고. 아,
야, 똥쟁이 가. 야, 야, 둘이 같이 밀자. 가라.
아, 저 드랍. 나 솔직히 여기 무섭다, 드랍. 아, 아,
가라. 네. 네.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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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웃겨. 오, 뱅크. 비키세요. 저는 거기 아니라고요. 우, 우와, 와,
천천히 대로 넘어졌는데.
아.
괜찮니?
경지가 아니고 둘이 자세.